안녕하세요. 패밀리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인천 미추홀구 주안동 현장 한번 나와봤는데요. 지금 앞쪽으로 굉장히 넓은 도로가 모습 보이고 있는데요. 이쪽 길로 도보 5분만 걸어가시면 주안역까지 가실 수 있는 현장입니다. 주안역 인근으로 상업 인프라 매우 좋고요. 주안역 쪽에서 조금만 걸어서 내려오시면 저희 오늘 현장 있는데요. 현장 바로 앞으로 이렇게 편의점이 위치가 되어 있고요. 이제 골목에 위치한 조용한 주택단지 내 저희 오늘 현장 있는데요. 지금 골목으로 이렇게 걸어가 보면 앞쪽으로 아파트와 주변으로 이렇게 빌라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도로가에서 바로 조금만 들어오면 있는 오늘 현장은 굉장히 넓은 방 크기와 거실 크기를 자랑하는 현장인데요. 저희 오늘 보실 현장은 바로 이 현장입니다. 전혀 막힘이 없는 현장이고요. 엘리베이터도 있는 현장인데요. 지금 주차는 이렇게 자주식 주차로 필로티 구조로 하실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옆쪽까지 넓게 이렇게 주차하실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채광도 굉장히 잘 들어오고 특 올수리가 완료된 현장이니까 이제 자세한 건 위로 올라가셔서 한번 살펴보실게요. 네, 위로 한번 올라와 봤는데요. 여기는 6층 중 4층에 위치한 현장이고요. 방 3개, 화장실 2개, 베란다가 2개 있는 특 올수리가 완료된 현장입니다. 채광이 굉장히 잘 들어오고요. 3개 방이 모두 다 넓은 타입인데요. 앞쪽으로 거실 기준으로 오른쪽으로 보면 굉장히 채광 잘 들어오는 2개 방이 위치가 되어 있고요. 이제 오른쪽으로 보시면 공용 욕실과 이제 전실, 그리고 왼쪽으로 주거 분리된 주방이 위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들어오시면 앞쪽으로 이렇게 방이 한 개가 위치가 되어 있고요. 전실 먼저 한번 천천히 살펴볼게요. 들어오시면 왼쪽으로 키높이 2단 수납장이 위치가 되어 있고요. 주방은 이따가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먼저 거실 왼쪽으로 위치한 이제 첫 번째 베란다가 위치한 방입니다. 바닥은 강마루로 되어 있고요. 도배가 깔끔하게 되어 있는데요. 여기는 작은 방도 사이즈가 굉장히 넓게 나와 있습니다. 이쪽 방면으로는 7자 정도 사이즈 나오고 있고요. 이쪽 방면으로는 9자 사이즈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샤시도 굉장히 깔끔하고요. 벽면도 수리가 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쪽으로 수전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바닥 타일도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지금 보일러 설치되어 있는데요. 보일러 보시면 23년도에 수리한 제품입니다.
이제 작은 방 쪽으로 창문 밖으로 옆에 건물이 있긴 하지만 답답함은 전혀 없게 이제 되어 있고요. 이제 앞쪽으로 두 개 방이 위치가 되어 있는데요. 이제 왼쪽으로 있는 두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두 번째 베란다 있는 방이고요. 이 창문 기준으로 남향에 위치되어 있기 때문에 보시면 채광 굉장히 잘 들어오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쪽 방 사이즈는 이쪽으로 9자 정도 사이즈 나오고요. 이쪽으로는 10자 사이즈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등들도 보시면 모든 방에서 다 LED 등으로 교체가 완료되었고요. 이쪽 베란다도 첫 번째 베란다와 같이 깔끔하게 시공이 완료되었습니다. 지금 이 밖으로 보시면 이렇게 도로가 모습 보이고 있는데요. 도로가 쪽 있지만 굉장히 조용하게 지금 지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보시면 문도 전부 새 걸로 교체가 완료되었고요. 마지막 세 번째 안방 보여드릴 텐데요. 안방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사이즈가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안방도 남향에 위치되어 있어서 채광도 굉장히 잘 들어오고요. 안방 이쪽 방면으로는 12자 정도 사이즈 나오고 있고요. 이쪽도 12자 정도 사이즈 나와서 굉장히 넓은 방입니다. 앞쪽으로도 지금 크게 창이 위치되어 있는데요. 앞쪽으로 전혀 막힘이 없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또 안방 쪽에서는 지금 부부 욕실도 조그만하게 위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깊게 되어 있는데요. 공간이 부부 욕실 치고는 굉장히 넓게 되어 있는데요. 이제 샤워기랑 세면대 그리고 변기까지 이렇게 길게 부부가 사용하시더라도 굉장히 넉넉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만한 사이즈로 지금 위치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 보시기 전에 공용 욕실 먼저 한번 살펴볼게요. 공용 욕실도 앞쪽으로 이렇게 LED 등도 교체가 전부 완료가 되었고요. 타일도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어요.
또 들어오시면 이제 전실 왼쪽으로 이렇게 주거 분리된 주방이 위치가 되어 있는데요. 짧은 기역자형 주방이고요. 주방 상하부장 전부 화이트 톤으로 지금 올수리가 완료된 걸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앞쪽으로 환기창 설치되어 있고요. 벽면 쪽 보시면 타일도 전부 새 걸로 시공을 다 해놨습니다. 3구 가스쿡탑도 역시 새 제품이고요. 싱크볼과 이 왼쪽으로 보시면 양문형 냉장고 충분히 들어갈 만한 공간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 위쪽으로도 수납 공간 굉장히 넓게 위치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이 따로 있으니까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또 마지막으로 굉장히 넓은 거실 모습인데요. 거실 사이즈만 하더라도 굉장히 넓습니다. 지금 이쪽 공간 거의 12자 정도 사이즈 나오고 있고요. 이쪽으로는 한 9자 정도 사이즈 나올 것 같아요. 곳곳에 이렇게 콘센트가 위치가 되어 있으니까 어떤 거를 어느 공간에 설치하셔도 굉장히 좋은 위치 되실 것 같고요. 이쪽 공간도 한 7자 정도 사이즈 나오고 있습니다. 이쪽 앞쪽으로는 지금 건물이 있긴 하지만 전혀 답답하거나 어둡거나 하는 느낌은 없는 공간입니다. 네, 이렇게 오늘 인천 미추홀구 주안동 현장 한번 나와봤는데요. 4층에 위치한 현장이었고요. 방 3개, 화장실 2개, 베란다가 2개 있는 특올수리가 완료된 현장이었습니다. 주거 분리가 되어 있는 현장이고요. 전용 21평으로 엘리베이터가 있는 현장인데요. 방 3개가 모두 7자 이상 사이즈가 나오기 때문에 큰 방 찾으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채광도 굉장히 잘 들어와서 굉장히 밝은 집입니다. 여기는 인천 1호선 그리고 인천 2호선 주안역까지 도보 5분밖에 안 걸리는 역세권에 해당하는 현장인데요. 주안역 근처로 상업 인프라 굉장히 좋고요. 주안체육공원도 도보 3분으로 가실 수 있는 현장입니다. 학교는 도화초등학교 있으니까 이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오늘 주안동 현장 한번 나와봤는데요. 방 3개가 모두 다 넓기 때문에 방 사이즈 7자 이상 3개 다 이렇게 넓은 방 찾으시는 분들 주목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더 궁금한 사항은 왼쪽 상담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히 안내 도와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릴게요. 그럼 이만 안녕!